대학원생 때 저는 불안했습니다. 카이스트 석사생이라는 말을 들으면 주위 사람들은 대단하게 생각했지만 곧이곧대로 받아들일 수가 없었습니다. 열등감이 있기 때문이었죠. 똑똑한 동기들이 정말 많았고 일찍부터 앞서 나가는 동료들을 보면서 불안했습니다. 내 진짜 실력이 곧 탄로나겠구나 싶었던 거죠. 성취를 이루어내고도 불안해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자기 성공이 운이 좋았던 덕분이라고 믿습니다. 그 과정에서의 좌절과 실패, 그리고 그걸 극복하기 위한 노력들을 과소평가하는 거죠. 이런 심리 상태를 임포스터 증후군이라고 합니다. 임포스터란 사기꾼이라는 뜻인데 자기가 이루어낸 외적인 타이틀이나 성취에 대해 다른 사람들을 기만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거죠. 때문에 자기 진짜 모습이 밝혀지지 않도록 두꺼운 가면을 쓰고 사람들을 대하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리사 손 교수의 임포스터라는 책은 이런 고민을 가진 사람들에게 실제적인 도움을 주는 아주 유용한 책입니다. 컬럼비아 대학교 심리학과 교수인 저자는 자신도 오랫동안 가면증후군으로 고민했던 경험을 공유합니다. 그리고 이를 극복하는 과정을 심리학적 관점에서 분석합니다. 저자에 따르면 임포스터들은 과도할 정도로 완벽함에 집착한다고 합니다. 자신이 가짜라는 사실이 탄로나는 것을 막기 위해서죠. 모순적이게도 일을 끝도 없이 미루는 성향도 있다고 합니다. 완벽하게 해야 한다는 심리적 부담 때문에 일을 시작할 엄두조차 안 나는 것이죠. 빈틈없이 완벽한 모습을 늘 유지하는 건 불가능하죠. 때문에 이들은 우울감에 시달리거나 과업 자체를 포기하려는 경향도 강하게 나타난다고 합니다. 임포스터 증후군은 왜 생기는 것일까요? 결과만을 중시하는 사회적 압박은 중요한 원인 중 하나입니다. 예를 들어 시험 점수를 잘 받은 학생은 천재 또는 아주 공부 잘하는 학생이라고 평가받죠. 하지만 그 학생의 입장은 다릅니다. 공부하는 과정에서 수많은 부진과 좌절이 있었던 걸 잘 알고 있죠. 다른 사람의 평가나 기대가 자기가 알고 있는 자신의 모습과 너무 다르니 가면을 쓰게 됩니다. 타인의 기대를 만족시키지 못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드는 거죠. 임포스터 증후군의 또 다른 원인은 어린 시절 부모의 교육 방식이라고 합니다. 많은 부모님들이 공감하시겠지만 부모 입장에서 아이들을 가르치다 보면 이해가 느리거나 실수하는 모습을 보면서 답답할 때가 참 많습니다. 집중하지 못하고 몸을 꼬는 걸 보면 속이 터지죠. 그러다 보면 아이를 다그칩니다. 도대체 왜 몇 번을 말해줘도 이해를 못하는 거냐, 또는 똑바로 집중하지 못하냐고 야단치는 거죠. 저자는 부모 역시 그런 과정을 겪으면서 배웠다는 사실을 잊으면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다고 말합니다. 부모 역시 실수와 부진을 겪으면서 배웠지만 이미 개구리가 된 부모들은 올챙이적 기억을 못한다는 것이죠. 실수와 좌절의 연속인 배움의 과정을 존중받지 못하고 자라면 실수나 실패란 나쁜 것이라고 인식하게 됩니다. 문제를 실수 없이 잘 풀거나 좋은 점수를 받아오면 칭찬을 받으니 아이들은 결과에 칭찬을 받으면서도 그 점수보다 무능한 진짜 모습을 감추어야 한다는 불안을 느낀다고 합니다. 임포스터 증후군에 빠지는 세 번째 이유는 잘못된 겸손 문화 때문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흔히 칭찬받는 상황을 민망해합니다. 좋은 학교나 좋은 회사에 합격하고 나서도 운이 좋았을 뿐이에요 라고 겸손해합니다. 성취의 과정에서 쌓은 노력을 축소하는 거죠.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태도일 수도 있지만 한편으로는 수많은 실패와 좌절을 겪으면서 쌓아온 노력을 부인하는 말이 된다고 합니다. 성취가 운의 결과로 둔갑하는 순간 나는 이런 성취를 누릴 자격이 없다는 생각을 하게 된다는 것이죠. 임포스터 증후군에서 벗어나기 위한 방법은 무엇일까요? 저자는 이렇게 권고합니다. 내가 완벽하지 않은 사람이라는 사실을 부끄러워하지 말고 당당하게 들키는 연습을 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겉으로 드러나는 결과만 가지고 사람들이 칭찬한다면 그 결과 이면에 좌절과 부진의 시기가 있었고 수많은 노력과 시행착오의 기간이 있었음을 당당히 드러내라는 것이죠. 자녀 교육에 있어서도 저자는 권고합니다. 배움의 과정은 비포장도로와 같아서 부진할 때도 있고 순조로울 때도 있다는 사실을 인정해야 한다는 거죠. 잘했을 때 칭찬하기보다는 실수나 실패의 과정을 격려해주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그러면 아이들은 실패나 실수가 자연스러운 배움의 과정이라는 사실을 받아들이게 되고 감추어야 할 대상으로 생각하지 않게 되는 거죠. 저자는 성공에 대한 칭찬을 들었을 때 자기비하적인 겸손의 태도를 취하지 말라고 합니다. 성취를 이루기 위해 겪어온 과정, 내가 쏟아온 노력에 대해 스스로 인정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운이 좋았다고 스스로의 노력을 깎아내리기보다는 진심으로 감사하는 것으로 충분하다고 말합니다. 스스로 노력한 시간을 인정할 수 있어야 자기가 이루어낸 성취에 대해 자신감을 가질 수 있겠지요. 종합해보면 겉으로 보여지는 결과뿐 아니라 과정에 집중하고 드러내는 태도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부족한 모습을 완벽하게 숨겨야 한다는 강박은 사람을 옥죄지만 차라리 들키면 편해진다는 거죠. 부족한 면을 드러낸다고 해서 저 사람 사실은 사기꾼이었네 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런 부족한 면이 나를 더 멋지고 여유 있는 사람으로 여기게 만든다는 겁니다. 부족하면 부족한 대로, 노력했으면 노력한 대로 오픈하는 연습을 일컬어 저자는 들키기 연습이라고 표현합니다. 들킨 사람은 더 이상 감출 필요가 없고 정직하게 도움을 요청할 수도 있는 거죠. 어떤 의미에서는 이게 진정한 겸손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요약하겠습니다. 성취를 이룬 사람은 외적으로 보이는 결과물로 칭찬받기 쉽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임포스터 증후군에 빠지지 않으려면 성취 이전에 실패와 좌절의 순간이 있었음을 애써 숨기지 말아야 합니다. 동시에 내가 아무 노력도 없이 순전히 운이 좋아서 이런 성취를 이루어낸 것처럼 생각하지도 말아야 합니다. 실패나 부진은 열등하다는 증거가 아닙니다. 오히려 너무나 자연스러운 과정이죠. 애써 숨기려 하기보다는 저자의 조언을 따라 일부러라도 들키기 연습을 하면 어떨까요? 오늘은 리사 손 교수의 임포스터라는 책을 간단히 리뷰하면서 임포스터 증후군, 즉 가면 증후군에서 탈출하기 위한 방법을 소개해보았습니다. 성과에 대한 부담감 또는 불안함이 있는 분들, 동시에 아이들을 어떻게 교육하면 좋을지에 대해 고민이 있는 분들이 읽어보시면 아주 유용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이 영상을 주위 분들에게도 공유해주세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